포화지방이 혈관을 막는다고요? 오랫동안 속으셨습니다. 수십 년 동안 우리는 이렇게 배워왔습니다. 포화지방을 먹으면 혈관이 막혀서 심장병에 걸린다. 하지만 이 믿음이 어떻게 만들어졌는지 아시나요? 오늘 이 영상에서 그 진실을 알려드립니다. 1. 잘못된 시작. 엔셀키스의 7개국 연구. 이 이야기는 1950년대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미국의 생리학자 엔셀키스. 그는 포화지방이 심장병의 원인이다라는 이론을 주장했습니다. 이를 증명하기 위해 7개국 연구라는 대규모 조사를 발표했죠. 이 연구는 심장병과 식단의 관계를 보여준다고 알려졌습니다. 포화지방을 많이 먹는 나라일수록 심장병이 많다고요. 하지만 문제는 여기서 시작됩니다. 엔셀키스는 처음엔 22개국 데이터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중 7개국만 선택해 발표했습니다. 자신의 이론과 맞아 떨어지는 나라들만 뽑은 거죠. 포화지방 섭취가 높아도 심장병이 적은 프랑스, 스위스, 서독 등은 제외됐습니다. 이걸 통계적 선택 편향이라고 합니다. 2. 왜곡된 데이터가 전 세계를 바꾸다. 엔셀키스의 이론은 큰 파장을 일으켰습니다. 1977년 미국 상원에서 맥거번 보고서가 나오고 1980년 첫 미국 식이지침이 발표됩니다. 지침의 핵심은 이거였습니다. 지방을 줄이고 곡물과 탄수화물을 늘리라. 의사, 영양사, 학교, 정부 모두 이 지침을 따랐습니다. 포화지방은 마치 독처럼 여겨졌고 대신 저지방 식품, 시리얼, 빵, 당류 섭취가 폭증했습니다. 그 결과는 어떻게 됐을까요? 오히려 비만, 당뇨, 심장병, 대사증후군이 급증했습니다. 3. 최근 연구가 드러낸 진실. 그럼 최근 연구들은 뭐라고 할까요? 2010년 이후 발표된 대형 메타 분석들을 보면 포화지방과 심장병 사이의 직접적 연관성은 거의 없다고 결론 내립니다. 예를 들어 2010년 American Journal of Clinical Nutrition 발표. 포화지방 섭취와 심혈관 질환 간 유의미한 연관성 없음. 2014년 Annals of Internal Medicine 발표. 포화지방 섭취 제한의 과학적 근거 부족. 즉, 우리가 수십 년 동안 두려워했던 포화지방은 문제가 아니라는 겁니다. 4. 오히려 더 위험한 것은? 오히려 트랜스지방, 과다한 당분, 정제 탄수화물이 문제입니다. 이들이 인슐린 저항성을 만들고 염증을 높이며 혈관 내피를 손상시키고 심장병 위험을 높입니다. 포화지방은 체내에서 안정적이고 산화되기 어렵습니다.
우리 세포막, 호르몬, 뇌 구성에도 필수적인 성분입니다. 5. 엔셀 키스는 왜 이런 주장을 했을까? 당시 미국은 심장병 사망이 급증하고 있었습니다. 원인을 찾고 싶었고 엔셀 키스의 이론이 정치적으로 받아들여지기 쉬웠습니다. 게다가 미국 옥수수, 밀, 콩 산업은 저지방 마이너스 고탄수화물 식단이 퍼지면서 막대한 이익을 얻었습니다. 식품산업, 제약산업, 심지어 의료계까지 이 흐름을 따라갔습니다. 6. 지금이라도 바꿔야 합니다. 이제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포화지방 자체가 혈관을 막는 건 아닙니다. 진짜 원인은 만성염증, 혈당 스파이크, 나쁜 생활 습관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실천해보세요. 첫째, 자연 그대로의 지방을 두려워 마세요. 버터, 달걀, 고기, 코코넛 오일 등은 안정적 지방입니다. 둘째, 정제 탄수화물과 당분을 줄이세요. 과자, 빵, 시리얼, 설탕 음료가 진짜 혈관을 손상시킵니다. 셋째, 매일 가벼운 걷기와 근력 운동으로 혈관 기능을 유지하세요. 넷째, 오메가3 등 좋은 지방산을 충분히 섭취하세요. 다섯째, 염증을 낮추는 식습관을 유지하세요. 신선한 채소, 견과류, 발효식품 등 다양하게 드세요. 포화지방이 혈관을 막는다고요? 오랫동안 속으셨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혹시 더 궁금한 내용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또 쉽게 알려드릴게요.